불지혜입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7일 날 올렸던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일이 성사되고 이루어진다. 내가 한다는 착각, 내 삶에 숨쉬는 것조차도 인연의 사슬로 이루어짐을 느끼며 왜 나라는 존재가 먹는 것이 있어야 생명이 유지되어 호흡하듯 그 먹거리를 스스로 농사지어 만들어 먹지 않듯 모든 것이 인연의 연결로 되어 있음을 인연에 의해 성사되고 이루어진다. 모든 일은 태어나는 고통, 늙는 고통, 병이 드는 고통, 죽는 고통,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 원수를 만나는 고통, 구하는 것을 원것 구하지 못하는 고통, 다섯 가지 감각기관이 만족하지 못하는 고통, 팔고 태어난 어느 누구든 이것을 피할 수 없다. 그러면서도 다시 태어나기 위해 번뇌의 길을 만들고 만들고 있는지조차도 모른다. 왜 사는가? 나는 누구인가? 라고 그 당시에 썼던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인연에 의해서 모든 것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착각으로, 내가 한다는 착각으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무아의 세계, 무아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무아란 없는 것이 아니라 불성으로 가득 찬 그 무아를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은 지금 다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그 당시에도 느끼고 지금 또 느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사바세계에서 여러분은 소중한 나무아미타불 인연을 만나셨습니다. 아무나 만날 수 있는 인연이 아닙니다. 나무아미타불 육자명언을 모르는 종교인들은 없습니다. 심지어 기독교, 천주교 신자들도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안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육자명호로, 이 칭명염불로 극락왕생 성불할 수 있다는 그 큰 의미를 알고 이번 생 염불하시는 분은 정말 대단한 인연을 만나신 것입니다. 이 인연을 만났기 때문에 모든 것은 인연에 의해 성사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은 영원한 행복의 길, 영원한 대자유의 길로 가는 큰 선물을 만나셨다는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